6월 11일 오늘은 조생 러시아 8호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열매 검증을 위해서 화분에서 키우던 나무인데요. 그렇게 많이 열리지는 않았어요. 또 화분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수세도 나지막하고 조금 러시아 8호는 좀 냉해를 입었죠. 대신 뭐 사이즈는 아주 큽니다. 러시아 8호. 다른 품종은 지금 숙기가 많이 빨라졌거든요. 빨라졌는데 이 러시아 8호는 오히려 숙기가 그대로거나 오히려 한 2, 3일 정도 늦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원래 조생으로 분류가 되는데 10일을 넘었죠. 이제 요 색깔이 나면은 제대로 익은 겁니다. 요 검붉은 색이 나면. 4L은 그냥 나오겠죠. 31mm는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매달 열리지 않아서 또 그런 이유도 있고요. 하여튼 열매는 참 탐스러운데 러시아 8호가 얘가 좀 약간 기르기는 좀 까탈스럽습니다. 아주 대과죠. 아주 큰 대과입니다. 열과에도 좀 강한 편이고, 뭐 저는 뭐 비가림이 되어 있습니다만 상당한 대과죠. 오늘은 러시아 8호하고 블랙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나중에 열매를 따서 이것도 한번 당도하고 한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러시아 8호, 조생 러시아 8호. 그러니까 이제 체리가 숙기가 뒤죽박죽이 돼요. 숙기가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래서 좀 우스갯소리 좀 해볼까요? 저는 원래 이제 체리가 귀족 과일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우스갯소리로 상놈 과일이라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아래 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과일이든 한 해는 빨리 익고 그 다음에는 늦어질 수도 있고 또 빨라질 수도 있는데, 얘는 익는 순서가 바뀌어 버려요. 지금 코랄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를테면 작년에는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코랄이 분명히 늦게 익었어요. 늦게 익었는데 원래는 더 빨리 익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꽃피는 순서도 순서가 바뀌어 버리고 또 익는 것도 순서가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아래 위가 없어요. 작년에는 형이었다가 올해는 또 아우가 되고, <laughs> 좀 우스갯소리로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정말 아래 위가 없이 이렇게 막 바뀝니다. 예, 요거는 이제 숙기가 다 된 코랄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블랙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펄입니다. 지금 펄이 들어오고 있죠. 요거는 열과가 똥콩 열과, 배꼽 열과가 좀 낫네요. 미국 자료에 보면은 굉장히 단단하고 열과에 강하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글쎄 열과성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자료하고 엄청난 풍산성이죠. 청량감이 아주 좋습니다. 청량감. 엊그저께도 와가지고 이걸 맛을 보시더니 이게 청량감이 난다. 뭐 환타맛 같은 그런 뒤끝이 있다. 당도도 굉장히 높죠. 네, 풍산성입니다. 열과는 배꼽 열과는 약간 보이죠. 여기도. 야, 정말 비가림만 한다면 만점 품종 같아요. 보면 볼수록 매력적입니다. 맛에 있어서는 그 브룩스와 코랄 샴페인 A형하고는 거의 구별되지 않습니다. 뭐 같다라고 해도 무방한데, 그럼 어떤 데서 차이가 나냐 하면은 그 크림슨 대목의 접목 여부로 구별됩니다. 요거는 블랙펄은 되죠. 코랄 A하고 블랙펄은 접목이 되고요. 이제 브룩스는 아시다시피 크림슨의 접목이 되지 않습니다. 그 차이로 이제 구별을 하죠. 맛이라든지 이런 면에 있어서는 정말 차이가 없습니다. 블랙펄 제가 매달 따가지고 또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랄 샴페인 A형, 브룩스, 그리고 블랙펄의 차이는요, 작년에도 제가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블랙펄 나무입니다. 여기는 열과가 났죠. 이런 식으로. 비가림인데도 불구하고 뿌리를 통한 흡수, 수분 흡수로 인해 가지고 좀 열과가 좀 있어요. 나무의 열매의 품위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거를 좀 따가지고 제가 당도도 한번 측정해보고 무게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맘쯤에 익는 유색이죠. 레이니어 계열 같은데 유색치고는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단맛도 좀 강한 편이고 레이니어 계열 같은데 레이니어하고는 좀 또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 무게는 한 11, 12g 정도가 나가요. 좋은 거는. 예. 근데 이게 이렇게 풍산성이에요. 풍산 이렇게 잘 열립니다. 체험농장, 직판농장에서는 제가 볼 때 뭐 자등급 홍수분보다는 훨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참 안타까운 거는 이런 유색 품종이 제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다는 게, 그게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잘 열리고 맛도 괜찮고 사이즈도 상당하고 이런 품종들은 조중생 정도 될 것 같아요. 많이 열었죠. 맛도 괜찮습니다. 몰라체리인데요. 레이니어 계열 같습니다. 색깔이. 진짜 레이니어도 한번 볼까요? 레이니어인데 약간 변이 레이니어. 색깔이 좀 더 진하죠. 아래쪽에는 지금 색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조금 색깔이 좀 약간 지저분하면서도 아주 당도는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4L급이고요. 네, 또 제가 알고 있는 레이니어하고는 또 다른 레이니어입니다. 로얄 레이니어는 아니에요. 로얄 레이니어는 아니고 뭐 제가 알고 있는 변이 레이니어라고 하는 품종인데, 레이니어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열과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하죠. 러시아 8호입니다. 열매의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덜 익은 듯한. 지금 다른 품종은 대부분 숙기가 빨라졌어요. 뭐 3일에서 5일 이렇게 빨라졌는데, 러시아 8호만큼은 올해는 또 그렇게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년에 비해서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느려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사이즈는 이제 뭐 이 러시아 8의 사이즈에 대해서는 뭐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4L, 그냥 4L은 무난하게 나오는 품종이다 라고 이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과죠. 예. 하여튼 맛에 있어서도 러시아 5호도 있습니다만은 러시아 5호하고 구별이 안 됩니다. 이게 유전적으로는 다를지 몰라도 맛과 모양, 나무의 생김새 이런 걸로서도 거의 구별이 되지 않아요. 꼭 구별해야 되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네, 러시아 8호입니다. 다음이 이제 블랙펄이죠. 블랙펄. 이것도 제가 작년에도 영상을 약간 배꼽 열과가 있네요. 펄이 보입니까? 예. 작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브룩스와 코랄 샴페인 A형 블랙펄, 정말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똑같은 것이다, 이 세 개가 똑같은 것이다 라고 단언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100% 똑같다. 그럼 제가 반문을 하죠. 그럼 왜 블랙펄과 코랄 샴페인 A는 크림슨의 접목이 되고 브룩스는 되지 않느냐, 다른 거 아니냐 라고 물으면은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답을 못 하세요. 그럼 확실히 유전적으로는 차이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근데 어떤 연유인지 제가 봐도 구별이 어렵고, 그리고 이 블랙펄은 약간의 청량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드셔본 분들의 의견이 많아요. 뭐 궁금하시면 이번 주까지죠. 이번 주 일요일까지 시식회를 하니까 체리 농장을 한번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오셔가지고 블랙펄 단면이에요. 한번 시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제가 화면에다가 시식회 일정을 한 번 더 올려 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까지 갈 시간이 없다. 그까지 갈 시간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 같아요. 왜냐하면 잘못된 품종을 심어서 4년, 5년 뒤에 캐어내고 다시 심는 것이 그 시간이 짧게 걸릴까요? 그게 훨씬 더 큰 손해죠. 그래서 오셔가지고 뭐 맛을 보시고 결정했다 해서 100% 뭐 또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가능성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사이즈는 4L은 무난합니다. 그죠? 4L 사이즈. 러시아 8만큼이나 대과합니다. 그러나 모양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요거는 러시아 8은 하트형이고, 요거는 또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뭐 장방형이라고 해야 됩니까? 뭐 어떻게 표현을 하죠? 예. 요건 둥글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왼쪽이 러시아 8호고 오른쪽이 블랙펄이죠. 과지의 길이도 짧죠. 예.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상 러시아 8호와 블랙펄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